우와, 우와.
닭볶음 아니에요?
네. 네.
아, 맛있겠다.
저기 사과가 들어갔다고?
진짜 맛있겠다.
오, 사과 있네.
네, 닭볶음탕.
너무 맛있겠다.
싶다. 어떡해.
너무 맛있었어요.
와, 사과 깍두기.
깍두기.
자, 먹어봤지? 진짜 맛있어.
와.
맛있겠다.
사과잼.
예.
아.
사과잼에 사과 말린 거.
맞아요.
아, 맛있겠다.
네. <laughs> 피부가. 네네네. 와.
이것도 이렇게 선생님한테 받아 먹어도 돼?
<laughs> 아니, 괜찮습니다.
자기가 먼저 대접을 해드려야지.
네. 잘 먹겠습니다.
예.
네.
아, 너무 맛있겠다.
근데 사장님 여기 안에 있는 사과 엄청 맛있는데요?
맛있죠?
와.
네. 감홍씨 같잖아요.
그러네요. 예, 예,
유선 씨가 뿅 갈만 하시겠다. 제일 잘했네, 여태까지 요리 중에.
아, 저렇게 열심히 일하고 먹으면 얼마나 맛있을까요?
맛있어요. 맞아요. 예. 재료가 이렇게 좋은 재료로 하니까 마트 갈 일이 없으시죠?
네, 맞아. 여기서 다.
텃밭.
거기서 다 재료.
네.
근데 맛이 정말 게임이 안 돼.
다르죠. 맞아. 아니 근데 지금은 이렇게 두 분이 완전 농부가 되셔가지고 그런데 처음부터 이렇게 잘하시진 않았을 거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거의 10년은 울었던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왜요?
도시 생활에다가 이제 시골 생활이 좀 적응을 조금 하는데 시간이 걸렸고, 그리고 굉장히 그러니까 뭔지 모르게 외로웠던 것 같아요.
아,
처음 몇 년 동안. 적응하고 나니까 굉장히 행복했던 것 같아요.
1년 스케줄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겨울에는 쉬시는 거죠?
아니요.
왜요?
겨울에는 이제 저희가 전지를 해야 돼요. 사과. 가지치기를 해, 이제 12월부터 3월까지 가지치기를 하고, 3월부터 4월까지는 이제 약을 해요.
꽃 따줘야 되겠네요.
꽃 따기를 하고, 그리고 이제 5월 달에는 사과를 열매 솎기를 해요. 고리 덮고 한 다음에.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계속 이제 주기적으로 약재 이제 그다음에 풀베기. 예, 풀이 이제 그때는 무성하게 자라니까 주기적으로 잡초를 이제 제거를
잡초들이요?
계속 바빠요.
해줘요.
엄청나게 바쁘지.
1년 365일 거의 매달리고 그런 수준이라고 보면 돼요.
직업이지.
쉬는 날이 없어요, 어떻게 보면.
그러네요.
계속 일하시는구나.
결과적으로 쉬는 날이 없네요. 쉬는 날이.
난 겨울엔 쉬는 줄 알았어요. 근데 뭐가 제일 힘드셨어요?
모든 게 힘들었죠.
일이.
사과 자체가 뭐 이 흙 자체도 막 힘들었고, 그러니까 모든 거가 힘들었죠.
정말로 이걸 때려치고 싶고 막 이제 그런 경우가 많았었는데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궤도 올라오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도 지금은 오히려 저보다 더 열정적이에요. 지금 다시 태어나도 사과 농사를 짓겠다고 그래요.
맞는 것 같아요. 나 죽기 전까지 할 것 같아. 지금.
네, 네.
근데 일단은 오늘 보니까 사과 따시는 거 보니까 왔답니다. <laughs>